시작했다. 왔다. 화질이 쓰레기이지만 여기 어디에서 설정하면 돼? 자막이 좀 빠르구나. 제대로 자막팀 신경 좀 써라. 뭐야 이건? 흘러나오는 비지엠이 올림픽 같다. 저런 괴상한 무대에서 한중일이 그대로 만나는 건가? 안 그래도 나도 소녀와 연결되고 싶어. 나도 가능합니까? 잠깐 자막 좀 빨라. 통역팀 제대로 만들어라. 그냥 아베마로 싫어하는 편이 나을 것 같은데. 굉장히 두근두근한다. 유리나 땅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귀엽다. 중국 혼자 안 움직여. 중국 담당은 벽보에 온 신경을 집중하는 중. 어이 시골 움직여라. 한중일 세 명에서 일 팀으로 움직이는 건가? 이거 간단한 대화도 안 통하는 팀은 곤란하겠구나. 한중간에 아이 귀엽다. 이것이 올림픽 성화주자입니까? 올림픽 성화 웃겼다. 미츠키 아리사 젊은 시절 같은 아이도 있는데. 아흔아홉 명? 이렇게 늘어놓아 보니 많구나. 이 정도의 인원수로 한 편 두 시간 삼십 분은 전부 분량을 제대로 분배하는 건 무리야. 쉰 명 정도가 좋았는데 쓸데없이 숫자만 늘리는구나. 너무 어색한데. 일본어로 오케이. 유리나는 일본어로 해달라. 중국인은 중국어로 이야기하는 거야? 한국어 같은데? 배에다 붙이는구나. 무섭다. 그거 커다란 파스가 아니라고. 거기다 붙이면 이상해 보여. 유리나 땅 트와이스 좋아했구나. 너무 좋아요. 팀 구성 장면과 서로 이야기하는 분량이 많은데 아직 설마 팀 짜는 모습으로 일화를 소비하는 거야? 아직 아흔여섯 명이나 남았는데. 다른 컨셉으로 가는 듯 싶더니 단번에 푸류가 터졌어. 이거 두 시간 반인가? 매주 금요일에 이런 느낌인 거야? 아라라라. 벌써 친해진 거냐? 한중일 백합. 이것이 월드와이드 백합. 월드와이드보단 동아시아 백합이구나. 잠깐. 유리나 팀 조우부터 자리에 앉기까지 칠에서 팔 분이나 할애했잖아. 이래서야 나머지도 균등하게 분량 맞춰줄 수 있지? 아니 전부를 이렇게 보여주는 건 무리겠지, 시간상으로 봐도.
이 자리를 전부 채워주기까지 이 화로 끝난다든가. 뭐야 그런 구속 프로그램. 이은지인가 친화력 높은 아이다. 어쩐지 특유의 그리운 느낌이 왔다. 유메짱. 내가 첫 번째로 미는 유메짱. 됐어요. 됐어요. 중국 담당은 이번에도 느리다. 시걸은 항상 조우가 늦구나. 한국과 일본 아이돌 연습생을 본 중국인. 중국인 경아. 중국인 경아. 리액션이 완전히 공포영화. 진정해라 중국. 오지에서 한 달 동안 조난하다가 드디어 문명인 두 명을 만난 중국인. 뭔가 정신없이 움직이는데 산만해.
뒤로 갈수록 분량이 점점 짧아지는구나.
인천 아닌가 중국인인데 일본 여성 같은 분위기구나. 나 이 사람 유튜버에서 본 적 있어. 만나는 장면 갈수록 헛당하는데. 미유짱 왔다.
그런데 무자비한 조우신 컷. 미유짱 슬프게도 간단하게 넘어가는데.
이후 아이돌은 빠르게 넘어가는 거야. 팔 분이나 카메라 포커스를 맞췄던 유리나짱 대승리. 연체? 몸이 유연하다는 말인가? 보였다. 과연 유연한 몸을 가진 세 명이라는 소리? 몸이 유연 같은 거 아이돌의 기본적인 소양 아니야? 갑자기 엑소시스트 흉내는 그만둬. 만나자마자 개인기야? 징그러워. 이건 나도 할 수 있다고. 중국인 또다시 경아. 호라! 다시 만나는 장면 보여줄 거면 미유짱만 편집당하는 이유가 뭐냐? 미유의 팬테의 분노. 다들 아는 사이인가? 아는 사이인 거냐? 마시로와 연경은 같은 소속의 연습생 시절이 있었다.
마시로짱, 집 오디션 이 위라고 들었었는데 바로 데뷔하지 못하고 여기에 오는 것인가? 개인적으로 기대했었는데 말이야.
마시로와 연경은 알지만 역시 중국은 모르겠다. 둘 다 최종 통과하면 연경과 같이 데뷔할 수 있다고 마시로짱. 그렇게 간단하게 말하지 마. 여기서 전 중국이 울었다. 어, 야마우치짱 제대로 안 보여줬잖아.
빠른 컷 뿜었다.
순식간이구나.
갑자기 굉장히 등장해 템포 빠른데. 또 다른 미유짱 컷! 미유마크이 컷! 미유원과 미유투가 당했다. 그러나 아직 일본은 미유 삼, 사, 오를 만들어 계속 도전할 것이다. 방금 야마우치 모아나와 이토 미유였어? 너무 빨리 지나가서 못 살아봤다.
기대했던 나의 첫 번째 밀게 이토 미유가 소개된 첫 장면 영 점 오 초.
이것은 유리나짱 대승리. 유리나짱 연전연승이구나. 어차피 탈락할 정도의 후보는 분량을 확보할 가치도 없다는 이야기인 거야. 댄스 키워드 왔다. 이것은 기대가 된다.
댄스로 특출난 세 명은 컷이 없는 것인지.
바로 만나는 장소에서 댄스 배틀인가? 이거 뜨거운데? 댄스로 상위할 정도의 멤버라 분량을 확보했구나. 린카의 춤이 제일 수수한데? 이것은 린카짱의 패배. 보컬 상위는 그냥 패스야. 보컬팀의 무자비한 커트. 레이나짱의 목소리를 들어보지도 않고 그냥 컷인가. 이바이바 댄스조과 대우가 너무 다르잖아. 이것으로 댄스조보다 보컬조다. 주목할 만한 후보, 분량이 있다. 결점이 있는 후보, 분량이 없다. 올라운더 왔다. 샤나짱 왔다. 오, 샤나짱이 올라운더라면 납득. 노나카, 엠엘디에 오고 난 후 내가 주목하고 있었다. 이 아이는 실력이 대단해. 나중에 봐두는 게 좋아. 샤나 한국말 잘하는데 그 나이에 노래, 춤, 랩 연주까지 섭렵하다니 대단해. 구야닝이란 시골 발언이 생각이 없구나. 이 중국인 말하는 게 너무 오만한데 뭐라고 떠들어대는 거냐? 중국인 특유의 공격적인 성격이 드러나는 것인가? 이것은 실력이 좋아서 후보로 등극해도 불화와 논란을 불러일으키는 성격이다. 닭바로? 다 달걀발을 이야기하는 것인가? 달기발 먹을 수 있는 것? 한국에는 저런 것을 먹는 거야? 라면 국물을 우려내는 용도로밖에는 들어본 적이 없는데. 사쿠라이는 먹은 적 있는가 보네. 민트는 치약을 그대로 짜먹는 맛이라 끔찍한 기억밖에 없어. 싫어요. 그야 민트는 호불호가 갈릴 것이다. 앨범이라 역시 경력자도 오는구나. 그야 푸듀에서도 경력자가 참가했으니 여기도 몇 명은 올 거야.
한국어로 말하는 것 같은데 이름이 중국인 같은 이름. 중국인 맞아. 한국어로 인터뷰하고 있다. 솔로 앨범까지 낼 정도면 주목할 만한 실력이 있을 거야. 역시 유진 나왔구나. 참가하는 소식을 미리 들었을 땐 놀랐다. 씨엘씨면 그 CLC? 이 사람 유명한 거야? 게다가 칠 년차. 이거 절대로 우승 후보겠지. 왜 여기에 참가하는 거야? 자신의 그룹은 어떡하고? 유진이 씨엘씨에서 탈퇴했어? 그런 말은 들어본 적 없는데. 씨엘씨는 잘 모르겠지만 그 멤버가 여기에 참가하는 것을 보면 그다지 유명했던 그룹은 아닌 모양이야. 무려 이천십오 년에 데뷔한 그룹이잖아. 몰락한 그룹을 벗어나 회생 기회로 온 것인가? 여기에 참가할 정도면 씨엘씨 해체의 신호탄이라고 보면 돼. 체리블렛이라니 다른 경력자도 슬슬 오는구나.
메이짱, 체리블렛에서 활동 응원하고 있었는데.
메이짱은 체리블렛이 성공했더라도 보컬 파트가 적다 보니 그다지 주목받지 않아서 슬펐는데 걸스플래닛에 참가는 기쁘다. 씨엘씨만이 아니라 여러 걸그룹 멤버들도 참가했어. 대부분 이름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과연 걸그룹 경력자는 분량이 있을 수밖에 없구나.
미소녀.
미소녀라고 칭할 수 있는 것은 이디뿐이야.
이건 기대가 된다.
저기서 내가 걸어온 우아하.
너는 좀 더 춤이나 춰줘.
과연 지금까지보다 비주얼 레벨이 한층 있구나. 미스 오키나와 정도면 확실히 미소녀다. 오키나와 미소녀는 다 갈색 피부 아니야? 아까부터 이디니 갈색이니 오타쿠 네타를 지껄이는 놈이 있구나. 별로 다를 게 없는 아이돌 타입 너는. 도아 여기서 다시 재도전이구나. 도아가 푸드 때 마지막까지 남을 줄 알았다.
근시.
근시 상상도 못했던 대답. 렌 지켜라. 중국인이지만 호감 가질 수 있는 성격이구나.
히카루.
왔다. 왔다.
히타. 히카루짱 왔다.
후쿠오카의 자랑 히카루짱 왔다.
히카루 땅이라면 어떤 것도 돌파할 수 있다.
지에이엔지 때부터 팬입니다. 히카루짱. 평가에서 일 위는 대단하구나.
일 위 엘리트 팀 대단해.
씨엘씨의 유진이 일 위가 아닌 건 놀랍구나. 실제 순위가 궁금한데. 이제 다 앉은 거냐? 의외로 전부 착석이 빨랐다. 이래는 소개로만 갈 줄 알았는데.
중간에 컷의 희생자 덕분에 빨랐다. 이제 지루함에서 벗어날 수 있겠구나. 간신히 이제 시작하는 느낌이야. 분량 밸런스에 너무 실망했다. 노골적으로 이러면 결국 흥행이 미묘할 거야. 나는 푸드 때보다 연출이 미묘하다는 느낌이야.